자, 요건 사하라 모델이고요. 사하라 모델도 좀 구매하시기가 좋으니까 할인도 좀 되기 때문에 또 좋습니다. 뭐 드라마틱한 할인은 아니지만 할인이 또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좀 사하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펜더 부분도 다 페인팅이 돼 있고 루비콘처럼 이렇게 덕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어요. 일체감도 있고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추가가 됐고 그릴 슬롯도 좀 짧아졌고 엔젤 아이도 들어있고 이렇게 북미형 범퍼도 바뀌었고 그리고 휠도 좀 투톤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됐죠. 그리고 타이어도 on-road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는데 루비콘은 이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없어요. 그래서 좀 사하라가 좀 on-road용 세팅에 맞습니다. 그래서 시내 주행이라든가 뭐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사하라가 더 맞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루비콘을 더 많이 하세요. 왜 그러냐면 루비콘이 또 지프의 매력을 조금 더 120%, 200% 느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하라보다 또 아이러니하게도 좀 루비콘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또 전동 시트로 바뀌어가지고 뭐 메모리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조절하기도 편안하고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열선 스티어링 열선, 열선 시트, 전방 주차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있고 로우 레인지, 뭐 티맵도 기본으로 깔려 있고 일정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 일정 디스플레이 그런 느낌이 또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프의 매력이랑 또 요즘 차 같은 거는 편의성도 갖추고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좋고요. USB 포트, AUX, C타입 충전구도 들어있고 글러브 박스 공간은 조금 좁고요. Armrest 수납 공간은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USB 포트가 들어있고요. 요걸로 이제 구동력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후륜 구동으로 바꿀지 사륜 구동으로 바꿀지 요거 바꾸는 거에 따라서 때로 후륜 구동이 되기도 하고 뭐 사륜 구동이 되기도 하고 그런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adaptive cruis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장거리 주행하기도 편안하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 이렇게 USB 포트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230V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그리고 뭐 루프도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탈부착하기도 편안한 게 사하라라고 보시면 돼요. 사하라도 편안하고 루비콘도 편안하고 아니면 파워탑을 하시게 되면 2열 끝까지 열리기 때문에 파워탑 오픈카 모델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알파인 서브우퍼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요 랭글러 사하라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그냥 뭐 무난하게 흰색 하셔도 되고 뭐 검정색 하셔도 괜찮지만은 뭐 있는 거 그냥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루비콘이 거의 뭐 한두 달은 되게 타야 되기 때문에 루비콘보다도 좀 on-road용 세팅인 요 사하라로 구매하시는 게 더 좋고요. 전시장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 더 좋고, 가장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컬러가 또 화이트입니다.